일단 트럭을 바꿀 수가 있기는 하거든? 근데 다른 트럭들 더 구리네. 트럭들이 다 있네.
그냥 이거 쓰는 게 제일 나을 듯.
어, 이게 제일 나은 것 같다.
이 트럭이 이 디엘씨를 위해서 나온 거더라고.
밥 먹으면서 해야겠다. 야, 이거 이거 백 퍼센트 오래 걸릴 것 같아. 내가 아까 네가 실고 갔던 것처럼 내가 할까?
그래.
그래 그래.
바퀴에 체인 달면 어떤가?
바퀴 체인 달아도 뭐 크게 크게 없을 것 같은데.
아니면 바퀴 바꾸는데 데미지가 달지?
그러니까 이쪽 먼저 가는 게 낫지 않을까? 어떻게 생각해?
아, 둘 다 비슷했던 걸로 기억해.
그래? 하...
맞아, 쓰면 쓸수록 쓰레기 같네.
그러니까 난이도 너무 헬인데 이거. 자, 윈치 있는 거를 계속 찾아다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 아까 길이 있었지 이렇게. 음. 잘 오고 있지?
어, 잘은 아닌데 가고 있어.
<laughs> 생각해보니까 너도 트레일러 빼고 나도 트레일러 빼고 차고 포인트 세 개 세 개 들고 가는 게 더 이득 아닌가?
그러네.
그지?
버려, 그냥.
너도 그 차고 포인트 들고 오고 있어?
어,
자, 여기 언덕 올라가서 버릴게.
결국 처음대로 돌아갔다고 한다.
그러니까 진짜 머리를 쓰려고 했지만 머리를 쓴 게 더 안 좋았네.
아, 이거 혼자 한다고 생각하니까 개끔찍하네.
그니까 진짜 이 차 고장나면 끝인 거잖아. 뭐야, 뒷문은 뭐야?
아, 그거 누르면 뒷문이 열려.
아이씨, 열리면서 데미지 입었어. 개 같은 거 이거. 뭐야 이거. 뒷문 열리게 왜 놓은 거냐고. 의미 없잖아 이거.
어, 누구 탈 사람 있으면 태울 때 쓰는 거 아닐까?
<laughs> 누굴 태워 이 게임에서.
아, 너의 트레일러가 보인다.
작고 아담한 트레일러예요. 직진으로 가면 안 되겠지 왠지? 직진으로 한번 가볼까?
내 기억으로는 괜찮았던 것 같아, 여기까지는.
그래?
막판에 가서 뭔가 좀 나오는데,
어, 뭐만 하면 위험한 수심이래 이 개 같은 거. 저거 uncloak 좀 해주세요. 오 깜짝이야. 남이 해금하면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.
나 왜 소리가 안 나지?
게임 소리 아무것도 안 나? 게임 소리 아무것도 안 나?
게임뿐만 아니라 컴퓨터 소리가 아예 안 나.
그래? 내 목소리만 나?
하지만 게임 사운드는 나지 않고.
<laughs> 와, 씨. 오, 씨, 조질 뻔했다. 길이 왜 있다고야? 진짜 그냥 맵 손 가는 대로 그냥 만든 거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와, 이걸 올라가긴 하네, 그래도.
그나저나 여기 껴가지고 못 나오고 있어.
탈출할 수 있지?
해볼게.
해, 할 수 있어 라고 해야지. 해볼게는 안 된다고.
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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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게.
<laughs>
근데 트럭이 생각보다 엄청 길다.
음. 생각보다도 아니야. 대놓고 길어. <laughs> 뭐야, 저기도 길이 있네? 일로 가봐도 될까? 뭐 했다고 벌써 어두워지냐?
뭐야, 언제 거기까지 왔어?
개빠르지.
우리 위에 걸로 가는 거지, 지금? 위에 가라지.
음. 근데 일단은 cloaking부터 좀 난 해보려고.
아, 이걸 못 가?
지금 한 십 초마다 그 생각이 들고 있어.
어?
지금 십 초마다 지금 아니 이걸 못 가?
<laughs>
<laughs> 계속 이 소리 하고 있어 지금 내가.
그렇다니까 이 트럭 지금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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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내 차도 가겠다 이거는.
진짜.
나는 반대쪽으로 갈게. 아니 반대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갈게.
음. 와, 저기, 저기까지 닿네. 헤이득. 트레 뒤에 그 짐칸에다가 실어놓은 옷 같은 거 다 젖었겠다 이거. 이건 윈치를 얼마나 잘 쓰냐가 관건인 것 같아.
완전 윈치맵이야 이거.
음. 어디야? 아, 저기 있네. 뚫고 온다 내가. 가라! 올라갈 수 있다! 그렇지! 트럭이 쓸데없이 기니까 바퀴들이 다 활용이 안 돼.
그것보다 all-wheel drive가 안 된다는 게 왜 레전드인 것 같아.
그지? 솔직히 이런 데 다닐 거면 all-wheel drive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딴 곳에 cloaking이 있단 말이야? 됐다. 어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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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내 주변 봐. 이거 무슨 아포칼립스야.
Aftermath야.
음. 음. 일단 이쪽으로 가봐야겠다. 일단 우리 합류해야 되니까 이건 후진 기어를 넣어서, 어우, 야. 이걸 못 가 하면서 놀라는 것도 놀라는 건데 물 수심이 너무 끔찍하다.
어디로 가고 있어?
이제 네 있는 쪽으로 돌리고 있어, 차. 우리 다시 시작한 다음에 이, 벌써 십구 분 지났어.
와씨, 이거 어떡하냐? 올라가는 거 걱정이다.
넌 할 수 있어.
이야, 윈치님. 윈치. 역시 윈치, 같이.
근데 나무 진짜 어떻게 하지?
그러니까 이거 나무 어떻게 해야 되냐고. 난 그게 걱정이야. 나무, 뭐 위키 이런데, 위키피디아 이런데 뭐 안 써있어? 뭐, 뭐, you, you, you have to play, 막 you have to play as casual 막 이러면서 막 or you can't beat this level 막 이런 거 아니야?
거기까지는 안 읽어봤어. 그냥 트럭이 있나 안 나온 거. 근데 이 트럭이 이걸 이 디엘씨로 만들어진 거 보니까 뭔가 있지 않을까.
제작자가 그런 섬세하게 생각을 했을까? 우리처럼 이걸 하드코어로 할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?
하긴 여태 게임 만든 거 보니까 생각이 좀 없는 것 같긴 해.
음. 감춰진 지역 저기 좀 갔다가 통나무 야적장 좀 들렸다 올까나? 거기 않네? 음.
보자. 그냥 길 따라오면 되네. 보니까 요, 여기 길로 그냥 가서 건널 수 있을 것 같아.
음. 음.
여기 물, 물로 건널 수 있을 것 같아. 나 얕어 되게. 아, 너는 그쪽으로 가면 돼.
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감춰진 지역 좀 풀고 올게. 가는 길 가면 될 것 같다. 예. 야, 뭐 했다고 벌써 또 밤 되냐?
근데 이거 실제로 한다고 생각하면은 차에서 내려서 윈치 달고 다시 차에 타서 끌고 내려서 다시 윈치 풀고 <laughs> 이 짓거리 해야 되는 거잖아.
음. 그러니까. 이거 근데 그 실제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 그래가지고 사람 두세 명 타고 다니더라고. 그래가지고 한 명은 윈치 담당이고 한 명은 운전 담당이야. 그래서 차가 멈출 때마다 사람이 계속 그냥 타지를 않아. 그냥 윈치 계속 걸고 있어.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? <laughs>
<laughs> 물속에서 그러면은 빠지면은 계속 윈치 나는 거야, 물속에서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사람이 걸어가는 게 더 빠를 때가 있어가지고 그럴 때는 사람이 타지를 않고 그냥 윈치만 걸고 있더라고. 야, 그래도 야적, 야적장? 거기랑 목표 가는 길은 좀 쉽다, 야. 최소한의 양심인가?
이게 데미지가 계속 쌓여가지고 뭐 유틸리티 들고 다녀야 될 것 같아.
지금 몇 사였는데?
아마 조금 조금씩 계속 다니까.
오, 야, 트럭 있는데? 트럭 있잖아!
뭐야?
뭐야, 있잖아!
야, 저 씨, 당장 바꿔. 저 이백오십오 좋아.
야, 저거, 저거 가져간다. 야, 희망 보인다.
저기 저거 제일 좋은 트럭인데.
야, 희망 보인다, 희망.
아, 저거 있으면 쉽지. 아, 저기다 숨겨놨네.
야, 누가 없다 그랬어? 뭐 본 거야?
나 위키 페이지 봤는데. 설마 위키 페이지 작성 이걸 못 깨서 못 깨고 작성했나?
게임 해보지도 않았는데. 응? 그니까. 야, 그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 안 된다니까. 야, 야적장을 가는데 트럭이 없을 수가 있냐.
근데 일단은 차만 언락하고 그냥 와.
응? 차 언락하고 이백오십오로 끌고 가게. 오, 야. 어, 깜짝이야. 나이스. 와, 트럭이다!
어, 저기 또 있네.
트럭 또 있어?
어, garage 쪽에 하나 더 있다.
와, 저건 뭐야? 일삼삼이면은, 야, 일삼삼이면은 그거야. 우리 쓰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.
아, 개쓰레기네.
음. <laughs> 노이미, 노이미 트럭이야, 노이미 트럭. <laughs> 아, 기분 좋아.